안녕하십니까, Vector입니다. 지금 시간은 8월 20일 오전 6시 32분입니다. 마지막으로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서 언제 모두 다 집어던져라고 내용이 나왔습니다. 즉 증시 고점 완전 완전 고점이 언제인지 알았다는 거죠. 자료를 조합하고 자사주 매입이랑 CTA랑 좀 이렇게 연결해 보니까 알겠어요. 연결해 보니까 알겠어요. 하지만 여러분들이 지금 5600 이거는 옵션상으로 완전 고점입니다. 옵션상으로 완전 고점이에요. 5600. 그래서 여기에서 5600에서 멈춘 거예요. 오늘 만약에 옵션 분석 시 이 옵션이 더 올라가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? 옵션에 의해서 푸시가 안 됩니다. 옵션으로 그냥 막아버리는 거죠. 그래서 제가 어제 여러분들한테 증시가 오를 때마다 헤지하는 게 어떻겠냐라고 말씀을 드렸고요. 당연히 이제 저희 멤버십 분들한테는 제 의견을 안 남깁니다. 대놓고 말을 했어요. 솔직히 최근 일로 짜증이 많이 났습니다. 막 피나게 노력할 필요는 없다라고 말을 했습니다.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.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. 어차피 이 영상은 여러분들한테 내가 뭐 구독자 더 얻고 그런 게 아니라 나중에 내가 책을 쓸 때 근거 자료를 만들기 위해서 영상을 계속 촬영을 합니다. 그리고 어제 나가신 분은 제가 대놓고 나가라고 했어요. 저와 안 맞으니 기분 나쁘다고. 그분 지금 이 영상 뜰 거예요. 잘 생각을 해보세요. 내가 일반 아줌마나 아저씨, 학생 이런 사람들을 꼬셔서 멤버십 돈으로 내 이득을 취할 것 같으면 내가 왜 그 멤버십, 일반 멤버십 회원만 62명이었어요. 62명. 인당 15만 원이면 대략 이래저래 700만 원이에요. 700만 원. 그 돈을 나는 날렸습니다. 왜? 그 사람들 다 날려보냈어요. 내가 만약에 순수 멤버십 돈이 중요한 거라고 생각했으면 그냥 가만 놔둬도 욕 들어먹고 가만히 있어도 700만 원을 버는데 당신 같으면 그 선택을 할까요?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. 나는 뭐 누구 꼬셔가지고 뭐 멤버십 뭐 15만 원, 25만 원, 그 돈 없어도 되는 사람이에요. 나는. 나를 그런 식으로 생각했는가 본데 큰 착각이에요. 큰 착각. 그리고 내가 90% 적중했다 그런 식으로 영상을 올린 이유는 이번에 이렇게 고점 찍고 떨어질 때까지는 90% 적중했어요.
그 전까지 90%, 85에서 90% 다 적중했습니다. 본 사람 엄청나게 많습니다. 그 사람들이 저를 증명해 줄 거예요. 그러면 왜 그런 제목을 다냐? 나중에 책 쓰기 위해서, 책 쓰기 위해서. 이때는 내가 90% 적중했다. 1년간. 그리고 지금은 지금 바닥 치고 오르는 거는 제가 틀렸다고 말을 할 거예요. 몇 프로 적중이라고 말을 할 거예요. 그렇게 해야 정확하게 내가 어느 날 책을 쓸 때 내 영상을 내가 찾기가 쉬워집니다. 나는 누구를 꼬셔서 그럴 생각 전혀 없습니다. 내 영상 안 들어도 돼요. 제발 좀 듣지 마요. 제발 좀. 그게 제 의견이고요. 어쨌든 <laughs> 완전 증시 고점이 언제인지 알았다. 뱅크 오브 아메리카 자료와 골드만삭스 자료, 그리고 최근에 골드만이 중국에 투자하라. 왜 그 말을 했는지 날짜를 다 생각을 해보고 뭐 이렇게 저렇게 연결을 해보니까 언제 숏을 쳐야 되는지 정확하게 알았습니다. 이렇게 마치겠습니다. 그리고 물린 분들은 걱정 마요. 다 빠져나와요. 다 빠져나와요. 내가 그거는 장담하죠. 다 빠져나와요. 주식이 올라서 그런 게 아니라 내가 결국 연말까지 6천 간다고 계속 말을 했잖아요. 연말까지. 연말까지 결국 6천원 갑니다. 하지만 그 중간에 엄청난 변동성이 생깁니다. 엄청난. 단기적으로는 이번 주까지 CTA가 롱이라서 여러분들이 좋을지 몰라도 그럴 때 정신 바짝 차려야 돼요. 그럴 때. 그럴 때. 남들이 환희할 때, 그럴 때 정신을 바짝 차려야 돼요. 저는 그냥 미래에 내가 책을 쓰기 위해서 그 일기장을 영상으로 남기는 것 뿐입니다. 멤버십 가입 안 해도 돼요. 아시겠죠? <laughs>